난 유패라고 함. <clears throat> 예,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복주머니 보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영상 두 개, 예, 문라이트 뭐더라 유기오프 영상 찍다가 문라이트 영상 날려먹어가지고 그래서 결국엔 100편을 드디어 결국 찍게 돼버린 유패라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100편을 찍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뭘 찍을까 많이 물어봤는데 여러분들의 대답을 안 해줘요. 한 번은 뭐더라 100편 이제 기념으로 이제 덱 소개 영상 찍지라 하지 않나. 덱 소개 영상은 따로 영상 찍는 거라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덱 소개 영상 절대 안 찍을 거고요. 물론 저도 그런 거 생각해봤습니다. 덱을 여기다, 덱을 저 어차피 제가 덱이 많잖아요. 덱을 여기다 집어넣어가지고 덱을 들어오니까 엄마 이런 덱이 나왔네 이런 덱을 찍고 싶었는데 그러게 복주머니 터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그 안에 게다가 안에 내용물도 이제 있기 많기 때문에 일부러 그건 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그냥 오늘 찍을 영상은 복주머니 영상 이거 갖다 버리고요. <laughs> 저 다 갖다 버리고요. 오늘 찍을 영상 그냥 앨범을 보여드릴게요. 그게 나은 것 같아. 어느 한 분이 그랬습니다. 유팬이 앨범 좀 보여주세요. 그래, 복주머니 100편 영상으로 앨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 유기오 프로 영상 날려서 이런 겁니다. 양해 좀 부탁드려요. 일단은 여기는 이제 좀 들고 찍거니 좀 흔들리는 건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아, 그냥 삼각대로 고정할걸. 일단은 제 앨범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 앨범의 앞을 보세요. 이 차원 유패는 1판이고 이것도 이제 1판인데 약간 이제 초창기 버전인데 이것도 초창기 버전 블랙 미션입니다. 얼마나 멋있어요. 근데 아마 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좀 싼 걸로 알고 있고요. 뭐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만 저희가 이제 유패라는 걸 증명해서 이렇게 유패를 이렇게 딱 이렇게 모아놓은 상태고요. 일단 이건 유패에서 사람으로 불리는 이제 2차원의 생양자를 이렇게 집어넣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유패가 8장, 그리고 여기는 이제 2차원 생양자 한 장이고요. 원래 여기 카드를 이제 유령토끼를 집어넣으면 유령토끼는 지금 현재 지금 대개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그 다음입니다. 일단 여기부터 여기도 유령토끼 두 개가 존재해요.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요번에 이제 부유벚꽃이 새로 뽑혔는데 그게 아직 집어넣을 데가 딱히 보이지 않아서 여기다 지금 앨범에다 집어넣었거든요. 근데 여기 딱 이렇게 두 장을 집어넣으니까 딱히 집어넣을 데가 없어서 이렇게 유령토끼를 이렇게 두 장을 집어넣었고요. 유령토끼는 원래 세 장을 여기다 집어넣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일부러 여기다 집어넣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엑조디아 본체 이제 옛날 버전이고요. 여러분들 아시는 그 이제 맨날 이제 그 풀려버린 그 엑조디아 말고 옛날 버전에다가 엑조디오스도 이제 옛날 버전. 그리고 이건 아니 각하예요. <laughs> 그 다음에 소피아, 그 다음에 의식 몬스터 그냥 소피아 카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마지막 여기는 유령토끼는 시크 카드입니다. 이건 시크예요. 어느 팬분이 그때 한번 보여주셨죠. 그렇게 시크를 이렇게 집어넣고 시크를 중앙으로 여기는 이제 부여복고 두 장에다가 유령토끼가 6장. 그 다음 부분은 여러분들이 또 보여주는 카드입니다. 천가, 휴가, 스가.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얘 뭐야?
아, 오리컬 코스 뭐시기 하는데, 그 다음에 여기는 게이트 가디언 있다. 그 다음에 헌방 아미타는 존나 싼 건데도 그렇게 집어넣고요. 근데 그 다음에 우리야 번개지 하몬 번개지 하몬 참고로 1판이에요. 그리고 이제 환망지 라비엘도 집어넣는데, 이게 여기 있는 거에 한 장씩 들어있는 게 아니라 여러 장씩 들어있어요. 우리아랑 번개지 하몬이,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라비엘은 잘 모르겠는데 여기 여러 장씩 들어있기 때문에 아주 지금 많이 있는 상태고요. 이걸 덱도 맞춰도 돼요. 그 다음은 여기는 이제 우리의 스핑크스 이제 네, 트리오. 이 스핑크스 트리오는 지금 세트로 한 1,000원, 1,000원에서 2,000원밖에 안 팔린다고 하는데 그냥 집어넣었습니다. 그 간지가 나가지고, 물론 이제 다른 카드들은 지금 그냥 되게 뭐더라, 제 여기는 이제 박스통에서 지금 내동댕이 채워져 있어요. 그러면은 신 오, OCS 아 라의 신용 오벨리스크의 것이며, 그다음에 OCS 천공령 한판 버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루 아이스 화이트 드래곤 초판 버전입니다. 퍼스트 에디션이고요. 심지어 퍼스트 에디션의 상태가 FFF급이에요. 근데 궁푸백 같은 경우는 퍼스트 에디션입니다만 F는 상태가 약간 좀 F급. 사이버 드래곤은 리미티드 에디션 버전이 블랙 사이버 드래곤인데 그냥 이렇게 집어넣은 상태고요. 간지나서. 그 다음은 여기는 이제 딱히 집어넣을 데가 갈 데가 없는 CN, 그 다음에 카게크, 그 다음에 키잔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OCS 천공령. 원래 여기 세트가 하나 더 있긴 한데 걔네들이 지금 뭐더라 출장을 갔어요. 누구한테 줬는데 지금 안 돌려주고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휘온의 천공선 레호. 이거 같은 경우는 저번 박스에서 나왔다가 딱히 쓸데가 없어가지고 어차피 이제 공식도에서 발동을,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여기 앨범 다 집어넣은 상태고, 그 다음에 용기사 가이아, 그 다음에 이제 예쁘기로 유명한 프린세스와 그 다음에 블리자드 마스터. 크, 아름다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리미티드 에디션, 뭐다, 리미티드 이제 사우루스였나? 여기 이제 그때 팬분께 받은 이제 영판 카드고요. 네, 간지나죠? 네, 블랙메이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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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메이션. 이 세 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아시는 그 블랙메이션이라 진짜 초판 카드예요. 그리고 이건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1판 카드고요. 그 다음에 블랙메이션 걸, 네, 시크 버전. 그 다음에 툰 블랙메이션 걸, 그 다음에 블랙메이션 걸, 그 다음에 이제 용기사 블랙메이션 걸, 그 다음에 투나이즈 블랙, 네, 투나이즈 이제, 아, 블루아이즈 툰 드래곤, 네, 퍼스트 에디션입니다. 이건 좀 의미, 예, 이런 퍼스트 에디션 의미가 있죠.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은 약간 좀 레어도가 높아집니다. 블랙메이션은 일단 이렇게 그냥 하나 집어넣는데 퍼스트 에디션에서 집어넣고요. 아이샌드 시크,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피아노의 여행자 단테 시크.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혼돈의 흑마술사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레어도가 높아서, 그 다음에 이제 소암! 진짜 암 걸리는 카드, 이것도 이제 시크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였더라? 머시너즈 포스 중에 저 하나인데, 그 다음에 어쨌든 시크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쌍둥이 잘매 이제 엘프도 시크, 그 다음에 여기는 더블 매직 안에 더블 매직 암 바인드도 이제 시크, 그 다음에 주사수 리드도 시크입니다. 맞나? 아, 시크 맞네. 그 다음에 더스트 토네이도 시크, 주노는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남아 돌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파키, 네, 다, 네, 파스의 다이나는 이제 파키세팔로도 시크, 매직 시린도 시크, 그 다음에 멜빙선은 그냥 여기는 이제 뭐였지? 얼티를 여기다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썬더 드래곤도 이제 RT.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지박신 원숭이. <laughs> 그리고 이것도 이제 1판이라서 여기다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지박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파충류 그냥 몬스터. 그 다음에 엘프, 네, 변동한 엘프 검사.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약간 좀 보기 힘든 카드인데 붉은 도깨비라는 카드입니다. 이것도 펄스테이션 이걸 그냥 집어넣고요. 에어맨 이제 골드 시크했다. 여기는 이제 리버스 디멘션이라는 카드인데 그냥 레어도 높아서 그렇고요. 백수왕 베이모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요정 엘포비아. 그다음에 이제 신비의 요정 엘피리아, 그다음에 랭커메 아스트라포스, 뭐 기타 등등입니다. 여기 가장 중요해요. 마국의 네몰 시크 2장입니다. 그다음 그냥 시크예요. 전부 다 멋있는 카드들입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는 이제 캐릭터를 보세요. 와우, 얼마나 고퀄입니까? 가스타의 회오리 바람 진짜 예쁜 카드 중에서 이제 랭크 높기로 이제 유명하죠. 가스트의 회오리 바람이고요. 그 다음은 딱히 그냥 레어도 높아서 집어넣은 겁니다. 여기부터 이제 팬분께 받은 카드 이렇게 집어넣은 카드고요. 네크로제 만원경도 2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언트 메시아 1장, 그 다음에 랭커메제 뭐더라? 랭커메제 이제 더 세븐 원이 그냥 이제 울트라 레어네. 네, 여기서부터 진짜로 이제 팬분께 받은 카드들만 집어넣은 카드입니다. 구신우덴 죽은 카드입니다. 이렇게 집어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뭔 카드냐? 시베앙 이제 데블 시크란 뭐 진짜 시크네. 아, 샤크구나. 네, 샤크란 카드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막 집어넣은 거예요. 어너더였을 때 노멀이고요. 이것도 이제 여기서부터 좀 바꾸고 할 건데, 그 다음은 제가 약간 그때 한번 이제 뭐더라, 넘버즈 몬스터 모으겠다고 했다가 그냥 바로 실패해버린 카드입니다만, 일단 기미퍼피 이제 네, 데스티니 레오, 그 다음에 이제 유성의 세스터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청계산 다이스 스피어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좀 진화판, 그 다음에 카오스 넘버즈 이제 혜성의 카이토스랑 그 다음에 블랙스톰, 목소리 울린다. 그 다음에 이제 카오스 넘버즈 경영포시 네, 어비스 스프라, 그 다음에 웨이션 넘버즈 이제 카오스 넘버즈 90에 위에션 헐트헐트 이제 카오스 드래곤 이렇게 집어넣은 상태입니다. 갑자기 도중부터 빨리 끝냈죠. 여러분들 진짜로 보여줄 카드, 진짜로 보여줄 앨범이 보여드립니다. 이게 여러분들 진짜로 보여드릴 이제 앨범이고요. 어디가 앞면이냐? 그렇지. 네, 드디어 여러분께 공개를 합니다. 왜 제가 이렇게 빨리 말했느냐? 왜 이렇게 말이 꼬이는데 우리가 그렇게 빨리 말했느냐? 이게 바로 진정한 이유입니다. 바로 프텍만 오질나게 모아둔, 네, 여기는 이제 이 앨범 같은 경우는 이중 protector, 제가 그동안 이제 사갖고 그동안 이제 받았던 이제 protector를 전부 다 모아놓은 이중 protector 이제 뭐다 미소녀 protector, 그러니까 미프텍만 집어넣은 카드, 네, 미프텍만 집어넣으면 앨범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유령 토끼고요. 이 4,000원짜리, 그러니까 한국 가격 아마 4만원짜리인데 이렇게 유령 토끼를 시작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캐릭터 이름을 몰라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의 이제 금빛 모자이크, 이것도 이제 한 4만원짜리 한 만원에서 2만원짜리 샀는데 어쨌든 이것도 샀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위클로스 카드인데 되게 이제 캐릭터 예뻐서 그때 한번 샀었고요. 제가 맨 처음으로 이제 샀던 약간 좀 머시기 머시기 그런 이제 프텍이고요. 그 다음은 여러분들이 약간 좀, 네, 좀 멘붕하실 수 있는 학교 생활.
이렇게 프텍이 껴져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나는 친구가 적다. <laughs> 나 왜 이렇게 애니를 잘 알고 있지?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유리유리 공기 프텍입니다. 여기 아무것도 안 껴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엔젤비트 이제 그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저도 몰라요. 뭐 이제 뭐였다, 그 도서관 모시기 그런 이제 약간 그런 게임이라고 하던데, 저도 이제 이건 모르고, 근데 저도 이것도 모르는 카드, 이것도 그냥 염장이 저한테 이제 남은 프텍 자기가 달라고 하니까 이거 준 건데, 지도 그냥 캐릭터 예뻐서 그냥 샀다고 하고요. 그냥 초콜릿 캐릭터가 예뻐서 그냥 샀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칸코레. 이것도 프로젝트 2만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드아트 온라인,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돌 마스터였나 그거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저도 모릅니다. 모르는데 처음에 얘를 샀다가 예뻐가지고 얘도 산 거예요, 그냥. 그리고 저도 이건 몰라요, 저도. 이거 뭐, 왜 산 거지? <laughs> 이것도 그냥 캐릭터 예뻐서 산 거고요. 이거 두 장, 이제, 이거 두 개는 그냥 제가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그때 한번 텔라이트 샀다가 되게 딸려온 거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예뻐서 그냥 고양이 사고 싶어서 그때 한번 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래일기, 그 다음에 그냥 듀라라라라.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프텍이 직접 없어요. 이것도 이제 뭐였더라? 어떤 과학의 초전자포. 네, 그 캐릭터들이요. 맞나? 어떤 과학의, 아, 맞네. 어떤 과학의 초전자포라는 카드고요. 네, 그런 이제 프로텍트인데, 이것도 제가 직접 안 갖고 있어요. 이거 두 개가 이제 어가초죠. 그 다음에 우리의 이제 뱀녀. <laughs> 속지만 얘는 뱀녀야. 이 뱀녀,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모노가타리 시리즈 중 하나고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몰라요. <laughs> 처음엔 분명히 기억이 났는데 이거 제목을 까먹었어요. 진작에 나의 사랑이었나? 뭐 그거고요. 아마 거기 중 하나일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야하리 로리아 사이코다제 초각세원 사이코다제를 그때 외쳤던, 네, 로큐브였나? 아 그래, 로큐브였다. 로큐브 캐릭터만 집어넣고요. 제가 맨 처음에 샀던 건 이겁니다만 그때 한번 받은 프테로 이렇게 좀 이렇게 추가를 시켜줬고요. 네, 어떤 이제 로리콘 분들이 좋아하시겠군요. <laughs> 그 다음입니다. 아, 여기서부터가 그런 프텍이에요. 그렇고 그러한 프텍입니다. 네, 저도 얘네들 이제 카드명을 잘 모르는데 그렇고 그런 프텍이에요. 그 다음에 유일하게 아니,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유일하게 이제, 아, 야라다이카. <laughs> 하지 않겠는가, 야라다이카. 마침 여기에 남성, 또 여기에 남성 프텍이 있네요. 여기는 남성 프텍, 제가 유일하게 샀던 그때 남성 프텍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중2병이지만 사랑도 하고 싶어. 이건 이제 모르는 카드입니다만 약간 예뻐서 샀고요. 고양이여서. 그 다음에 여기도 이것도 진작에 날 사랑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나마 좀 좋아할 만한 카드들이 점점 나오기 시작합니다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였냐? 아, 뭐였지? 그 흰색 머리여서 되게, 되게 좋아하는 거 있는데, 마지막에 작품 나가지고 그런, 그러니까 이제 끈 때문에 되게 유명했었는데, 헤스티아. 이거 캐릭터 이름 기억나는데, 헤스티아. 던전에서 사랑하면 안 되면 뭐 그거, 어쨌든 그거고. 그다음에 이거 때문에 이제 이거 이름 알아야 돼. 아 그래, 러폭 러브 마스터 <laughs> 러브폭들이라니까 러브 마스터였나? 라이브 뭐 어쨌든 뭐 그런 거고요. 그러니까 아, 러브 마스터 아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이쪽 관계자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니코니 크림이 기억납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냥 예뻐서 산 거고요. 내가 아이돌 마스터 때문에 얘를 까먹어서 어떻게 나 이거 큰일 났어. <laughs> 그래, 러폭이 기억나네요. 그냥 러폭입니다. 러폭인가 러브라이브. 그래, 러브라이브일 거야. 러브라이브 이제 그 이제 내가 그 니코니코 이제 부르는 애고요. 그 다음부터가 여러분들 그나마 좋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하거리시는 것들이에요. 이거는 제가 이제 애니를 한번 본 적이 있어. 애니를 한번 그때 한번 보려고 했다가 그냥 이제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안 본 거고요. 다른 것들은 그냥 고양이여서 산 거예요. 캐릭터 아마 캐릭터 같은 데 애니가 아니라 거기는 이제 캐릭터 그거라고 하던데 아름답죠. 그 다음도 또 거기는 이제 프로텍트입니다. 여기도 이제 꽃무늬로 유명하죠. 여기는 프로텍트가. 여기도 이제 꽃무늬가 이렇게 많은데, 네, 뭐 비치는 거 아니에요. 여기 꽃무늬가 있는데 여기도 이제 여기는 이제 프로텍트 정말 잘 사기 때문에 또 이렇게 고양이들만 오질나게 샀습니다. 끝. 더 이상 안 보여줄 거야. 힐끔. <laughs> 힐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100편 이제 기념으로 이렇게 날아가진 복주머니와 함께 이렇게 여기 앨범을 이렇게 공개해드렸는데, 제 드디어 덕력을 이제 보여드린 셈이군요. 난 망했어! <laughs> 덕후로 나오면, 아, 덕후구나. 네. <laughs> 물론 제가 이제 애니도 좋아하지만 뭐 게임도 좋아하기 때문에 뭐 인생 말짱이고 마주군요. 아이고. 예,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영상 이제 100편 이제 특별편을 찍어봤는데요. <laughs> 아, 나 이거 올리지 마, 올릴까 말까 고민되네. 이야기도 지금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댓글 플러스 구독 부탁드리고요. 일단 이 영상을 이제 올리지 않을지 고민하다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미쳤나봐. 아, 문라이트 때문에 정신이 돌았었나? <laughs> 이런 걸 내가 왜 찍었지? 아니, 애니를 웬만하면 다 알고 있어. 프테에 있는 이름을. <laughs> 여튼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결국 이것 때문에 벌어졌다고 한다.